진짜. 개웃겨. 열심히 해봐. 영상에 담기. <laughs> 아니. 아, 저 뭐하서?
신고한다.
<laughs> 뭘 신고해?
유포하기만 해봐. 신고한다. 유튜브에 올리기만 해봐.
유튜브에 올릴 건데?
<laughs> 이게 신고해버린다 진짜. 웃기냐? 아니 이거 시청자들이 좋아하겠냐고. 시청자 생각 좀 해야지.
시청자 아니고 구독자거든.
구독자가 시청을 하잖아.
서강준 닮은 사람이 공부도 합니다.
타임랩스야?
아니.
나중에 빠르게 돌리게?
아니? 그냥 올릴 건데.
뭐라고?
그냥 올릴 건데. 불만 있냐?
좁지 않아?
어?
너 좁지 않아?
괜찮아. 나 원래 그런 인생을 살아.
뜨겁다니 진짜.
아니 괜찮다고.
말 걸지 마세. 공부할 거니까. 녹긴 했다.
대화 단절인가? 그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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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야,
아, 바로 가만히 있어봐.
집중해라. 이제 말 거는 사람 딱방? 시작.
건드려도? 그러니까 아니 건드려도 딱밤이라고. 알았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라고? 알았어. 시작. 아, 조금 있으면 오글거리는 영상이 나와요. 미리 꺼주세요.
방해하지 마.
응?
방해하지 마.
아니.
아이 뭐야, 바보 같아. 귀여워.
빨리 이때야. 여기 자랑해.
아, 지금 굳어. 아야, 지금 쪽팔려, 쪽팔려, 쪽팔려.